그 세트의 범실, 집중력 싸움이죠.
네, 마지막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시크라의 범실입니다.
아, 범실이네요.
헤일리 스펠만의 서브. 자, 리시브 임명옥 정확합니다. 이효희 가운데로 보냈습니다. 시크라 깨끗합니다. 오지영의 서브. 자, 왼쪽이에요. 연타입니다. 다시 고예림.
아, 네.
수비가 안 됐어요. 헤일리. 고예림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현주에게 보냈습니다. 쫓아가는 한수지. 자, 바운드가 됐고요. 추격 기회는 도로공사. 시크라가 왼쪽에 있습니다. 스파이크 막힙니다.
아하, 블로킹점이에요.
결정적인 블로킹!
오늘, 아하.
인삼공사 블로킹이 10득점이나 돼요.
자, 사실 블로킹에서는 최하위를 달리고 있는 인삼공사인데, 아, 오늘 공격이며 뭐 블로킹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확실한 공격 루트를 찾아줘야겠죠?
그렇습니다. 이현주 리시브 짧아요. 그리고 백목화 잘 마칩니다. 동점 가나요? 시크라 강타! 자, 어택 커버 됐어요. 다시 줍니다. 이번엔 연타로 보냈습니다. 인삼공사 조금 마음이 급한데요.
아, 이게 득점이네요.
백목화가 뚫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임명옥. 자, 가운데입니다. 시크라.
수비됐죠?
예. 연타로 보냈습니다. 다시 한번 도로공사. 가운데 시크라 막힙니다. 가까스로 건져 올렸고요. 공격 기회는 인삼공사 쪽으로 넘어갑니다. 이번 공격이 통할까요? 백목화 득점이에요.
네.
13대 10입니다. 연패 탈출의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리시브 흔들리면서 오늘 경기의 매치 포인트입니다.
서브 득점이네요.
손아영의 서브. 임명옥 받습니다. 리시브 불안합니다. 각이 없어요. 자, 경기를 끝낼 기회입니다. 헤일리. 그러나 연타로 짧게 보냈고요. 올라갑니다. 황민경. 자, 공격 기회는 인삼공사입니다. 헤일리 스파이크 끝냈습니다.
끝내네요.
연패 탈출에 성공합니다. 인삼공사 11연패를 탈출합니다.